영상을 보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
가을이 무르익고 있는 요즘 담 하나를 사이에 둔 옆집 감나무의 감 몇 개를 무심코 따먹은 김설희 씨. 김 씨 입장에선 옆집 감나무가 우리 집 마당까지 뻗어나왔으니 우리 집에 걸쳐있는 감은 따먹어도 되는 것 아니냐고 주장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아무리 내 집 마당 위로 뻗어나온 감이라고 해도 함부로 먹어선 안 됩니다. 민법 제백이 조에는 천연과실의 경우 그 원물로부터 분리돼 있더라도 원물의 주인에게 소유권이 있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. 이건 곧 내 집 마당 위에 열린 감이라고 해도 엄연히 주인은 옆집 사람이라는 뜻입니다. 이걸 함부로 따먹으면 절도죄에 해당할 수 있습니다. 그렇다면 옆집 감나무 가지가 내 집 마당까지 뻗어 들어온 걸 그냥 보고만 있어야 할까요?
Hi.
원치 않는 옆집 감나무 때문에 그늘이 지는 등 생활이 불편할 수 있습니다. 이런 경우 김 씨는 민법 제이백사십 조 일 항에 따라 인접지의 수목가지가 경계를 넘은 경우 그 소유자에게 가지 제거를 청구할 수 있습니다. 이때 옆집 주인이 이를 거부하면 민법 제이백사십 조 이 항에 따라 김 씨가 직접 자기 집 마당으로 뻗어나온 가지를 잘라낼 수 있습니다. 다른 사례들도 한번 볼까요? 만약 내 땅에 누군가 함부로 사과나무를 심었다면 이 사과나무는 누구 걸까요? 이 사과나무는 이 나무를 심고 가꾼 사람이 아니라 토지 소유자의 것이 됩니다. 따라서 토지 소유자는 이 사과나무를 제삼자에게 매도할 수 있습니다. 만약 이 사과나무가 심어져 있는 땅이 법원 경매로 넘어가게 되면 이 사과나무까지 경매 낙찰자의 소유가 되는 겁니다. 그런데 나무가 아니라 농작물이라면 법적 소유권이 또 달라집니다. 누군가 내 땅에 상추나 고추, 깻잎 같은 농작물을 심은 경우 이런 농작물은 함부로 파내선 안 됩니다. 내 땅에 농작물을 심은 건데 무슨 소리냐고 할 수 있지만 법이 그렇습니다. 이런 농작물을 함부로 파냈다간 민사상 손해배상 책임을 질 수 있고 상황에 따라 절도죄나 손괴죄가 될 수 있습니다. 정리해보면 내 땅 위로 넘어온 옆집 나무가지에 달린 열매는 옆집 주인과 상의 없이 함부로 따먹어선 안 됩니다. 내 집 위로 침범한 나무까지도 함부로 잘라낼 수 없고 법적 절차를 밟아야 합니다. 반면 내 땅에 누군가 심은 나무는 내 소유가 되며 내 땅에 다른 사람이 심은 경작물은 함부로 건드려선 안 됩니다. 이 내용이 유익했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. 지금까지 이야기의 전모를 들려주는 풀스토리였습니다.